이스턴 아처님의 하이엘프와 자수정님의 다크엘프 경기 4강 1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내전이네요.
네, 맞습니다. 귀쟁이 내전.
아, 오랜만에 보는 내전.
이러면 그 스토리가 있는 군주가 같이 좀 크게 엮인 애가 누구 있죠? 티리온이나 말레키스인가?
일단 말레키스는 누구하고나 엮여 있죠.
투리.
그쵸.
그렇긴 하죠.
알리스랑도 연관 있고.
그러네요. 투
또 이제 하이엘프가 알라디엘이 나오고 뭐 헬레브론이 반대쪽에 나온다 뭐 이런 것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네. 그럼 퀸 앤 크론이네요. <laughs>
그렇네요.
자, 과연 귀쟁이 내전 누가 어느 쪽이 이기지 않을까, 이길 건지.
아무래도 정석적으로 데려온다면 그냥 말레키스를 데려오시겠죠. 근데 이제
그쵸.
말레키스를 가져옴으로써 얻는 이득은 혹시 어떻게 될까요?
용을 타면서 암흑카프카 마법에 접속을 하고 고유 스킬들도 쓸만하죠.
일단 저 모든 걸 다 하죠. 말레키스가 아주 만능이어가지고.
일단 양쪽 다 용을 가져온 게 눈에 띄네요.
이거 참 멋있을 것 같아요.
디테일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용이 아니었군요. 일단 아크메이지 화염에 그리핀 태웠고, 스타드래곤에 용의 창, <laughs> 화이트 라이언, 화이트 티라녹 전차, 티라녹 전차, 티라녹 전차, 티라녹 메이지 고비.
저 스타 드래곤. 오, 뭐지 이게? 아니,
이번엔 약간 질겜을 가져온 것 같죠?
아니 이분 그냥 포기한 거 아닐까요?
약간
아니면은
겸허히 죽음을 받아들이는. 근데 상대도 모두가 없긴 해요.
아니 이분들 뭐
<laughs> 아, 이게 서로 짰나요?
이분들 짠 거 같은데 합의한 거 아닌가요 혹시?
이 서로 이렇게 거울처럼 될 수가 있나?
재밌게 한번 해보자 하고.
군주는, 다크엘프 쪽 군주는 용 탔고, 말레키스, 블랙 드래곤 하나 또 추가로 가져왔고, 뭐, 다크라이더 방패.
아이고 뭔가 좀 <laughs> 드디어 통일다운 그런 경기가.
<laughs>
이게 조작 논란이 된다고?
예. 이거, 배치도 이거 양쪽 다 숲이라서 넣는 거겠죠?
근데
거울처럼 지금 <laughs> 지금
아니 이분들
예.
뭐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어이가 없네.
이거 수신기 꺼라, 둘 다. <laughs>
땅에.
이거, 포렌식 해봐야 돼, 이거.
이분들 친구 아니죠? 뭐 팀 친추돼 있다거나.
그러니까 카톡으로 서로, 예, 크크크 치면서
설마 그 암흑의 카톡방 그 멤버인가요?
<laughs> 경기 시작됐습니다.
어허, 곤란합니다.
그 톡의 암흑의 카톡방.
<laughs> 이거 둘 다 상당히, 다른 의미로 재밌네요, 이거는.
그래요.
서로 놀랐을 거예요, 서로. 있을 게 없네? <laughs>
<laughs> 아니 당연히 놀랐겠죠. <laughs> 짠 게 아니라면 진짜 놀랐을 겁니다.
그쵸. 네, 초생연분이에요, 둘이.
어.
네.
아니 이걸
같이 멀티 캠페인 한 판 해야 한다.
진짜.
진짜 이걸?
결혼해, 결혼해.
같이 한 달 동안 멀템에.
아, 지금 4강이에요, 이거. 이거 바꾸는 걸 깜빡했네요. 죄송합니다. 4강 1경기입니다.
그러니까 귀쟁이들끼리는 뭔가 통하는 게 확실히 있나 봐요.
서로 케인한테 뭔가를 받았나?
형이 점지어줬네. 빨리.
일단은, 근데, 이런 상태면은, 하열조 다 대형이잖아요. 이러면 재앙물한테 좀 시계 맞지 않나요? 마법 뭔가 들어갑니다.
아, 이거 제약무리가 대활약을 할 겁니다. 대활약.
파볼, 파볼, 재앙몰이, 파볼, 파볼, 회피기도 하나요? 회피기도 하는데, 파이어볼은 적용이
저 해피기도 하죠?
아, 유도!
되죠? 유도가 됐습니다.
아, 이거 피했나요?
맞았습니다. 피가 까였어요.
아, 예, 데미지는 들어갔어요.
네, 맞긴 맞았죠.
네.
네.
근데 이제 스플댐을 맞은 것 같고요. 정방으로는 안 들어간 그런 느낌.
네, 약간 이펙트 상으로는 그랬어요.
아니, 티라녹 전차도 사격을 하죠. 근데 이게,
티라녹 화살은 좀 아프긴 하나요? 재앙몰이에 비하면 좀 간지러울 것 같은데.
장무리가 대령이 붙어있어가지고, 사기에.
네. 또다시 파볼을 쏘는 것 같죠? 뭔가 이펙트가 나는데 다시 한번 두 번째 파볼.
근데 티라녹 전차도 만만치 않습니다. 사격 데미지로 따지면. 이렇게 불리한,
이번에는 빗나갔네요.
그쵸? 컨트롤 장난 아니죠? 저거 피하기가 쉬운 것도 아닌데.
네. 이거 약간 2차 세계대전물
예, 뭐.
이거요.
전차전 같은 느낌이죠?
<laughs> 그러게, 저도 이거 보면서 무슨 슈팅 게임 하나요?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 이거 20분 다 쓰겠는데요?
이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뭐냐, 왜 4만 K 토탈하고 안 나와요 할 때 나오는 말은 그거는 모루 싸움이 없어서 그래요 이러고 하는데 지금 모루 싸움은 제가 보기엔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40K가 벌써 나왔나요?
저는 <laughs>
아, 이거 fireball 꾸준히 써주고 있죠.
네.
훌륭합니다.
아무래도 최상위 전차가 멈췄어요?
이거 계속 옆에다가 누가 봤는데요?
이거는 이제
아, 근데? 따당! 따당!
다 부셔졌죠.
<laughs>
아, 대박입니다. 이번엔 정빵으로 맞았어요.
한 카드가 터져버려서 DD 30% 깎여버렸습니다.
그렇죠.
가장 놀라운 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게 전차 세대랑 드래곤 두 마리가 다라는 거예요, 서로가.
<laughs>
저 아직도 서로의 비밀 병기들은 꼭 숨겨두고 있죠.
서로 숨겨놓은 게 더 있어. 네. 그리고 폭풍 들어가네요. 말키스한테. 점사 해주나요? 아, 브레스!
아, 폭풍의 패스! 좋은 연기입니다. 훌륭해요.
야,
아, 굉장히 좋습니다. 서로 상당한 고인물이라는 걸 증명이라도 하죠.
아, 이제 본심을 드러내죠. 드래곤 프리스.
자신이 뭔가 이득을 가져왔다는 확신이 들었나봐요.
그렇죠.
용끼리 세계관 최강자 배틀.
Fireball. 이번에 제가 안 들어갔고요.
네. 공중 용 두 마리와 용 한 마리와 그리핀, 그리고 티라녹은 옆에서 뭐 마법이 들어가는데?
한번 시작했습니다. 서로 사격하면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 거기에 이거를 만약에 둠파이어 워록이 와서 여기다 마법을 더 걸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영혼 강탈자가 들어가네요. 위치를 살살 바꿨고. 마법도 들어왔죠?
뭐 별로 피해는 안 입었습니다만은.
원래 보병 잡는 마법이라 뭐 어쩔 수가 없긴 한데.
아,
저거 뭐 싱크로 모션 안 나오나요?
여기 공중전에 티라노군 지원 사격을 해주고 있는데 제왕보리는 그러지 못하고 있어요.
드래곤 싸우는데?
용의창 때문에.
그렇죠. 이거 둠파이어 워록이랑 콜드원 나이트가 너무 뒤에 있어가지고
파이브를 한 방 더, 아, 빗나갔습니다. 근데 스타드래곤이 지긴 했네요. 아무래도 용이 두 마리라 그런지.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두 번째 브레스 연계하죠?
한 번 더. 아, 귀신 같은데요? 아,
아, 브레스 잘 잡혔어요. 풀뎀이에요, 브레스가.
풀틱 들어갔습니다.
아, 요거
용, 애쉬, 들어가 브레스.
데미지까지.
이것도 풀틱 들어갔습니다. 아, 살짝, 살짝 빗나갔어요.
아, 예, 진짜 이상하죠. 원래 보통 저렇게 맞는 게 정상인데, 저, 단일기, 한 마리.
아, 드래곤 추가.
와, 이렇게 되면 하이엘프가 상당히 유리해진 것 같거든요.
네.
아, 이참에 이제 드래곤 프린스가 또 옆에 있는 장물에 하나를 묶어가지고, 장물이가 지금 묶여있는 상태죠.
네. 이거를
다크엘프가 너무 그 블랙 드래곤 컨트롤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얘들을 앞으로 빼야 된다는 걸 조금 잊어먹었던 것 같아요.
고통의 주문 들어갔고,
저 고통의 주문 들어가니까 살짝 미루고 있습니다, 차징을.
다크라이더는 용의 창에 박았는데 용의 창을 이기지 못했어요.
아, 그렇죠. 용의 창 버티긴 참 잘 버티거든요.
아, 하이엘프가 힘을 집중을 확실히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공중전도
여기 힘을 집중하려고 요 등댕이로 장모를 멀리 떨어뜨려가지고 다크엘프를 밀어내고 힘을 몰아서 한 번에 비대칭으로 뚝을 터뜨리고 있어요, 하나씩.
그렇죠. 이거 사륙도 지금 터지려면은 걸리고,
네, 전차전이라서 아마 상당히 안 터질 거거든요.
저 보병이 없으니까 사륙도 참 요원하거든요.
이게 경기병이랑 전차 자체가 메커니즘이 중기병을 이길 수가 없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이렇게 붙으면은 뭐 어쩔 수가 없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카드를 이제 모두 보여준 상태에서 마지막 결정이 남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패배
약간 핑이 좀 튀는 것 같은데.
네. 그 와중에 사자도 잘 물었거든요, 다크라이더.
아, 이거. 예.
그래서
저거 사자 하나 내주고, 다크라이더랑 저 필 저렇게 빼서 개이득을 본 거죠, 저쪽에선. 이것도 뭐가 들어간 거야?
근데 정작 개체수는 5개밖에 못 줄여서,
저거만 보자. 그건 또 그렇습니다.
하는 거죠. 저게
네, 지금 개체수를 줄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사격 병종이기 때문에.
일단 이제 더 이상 양쪽에서 숨긴 카드는 없고,
그렇죠. 이제 서로의 카드는 모두 보였습니다.
지상물 한 카드는 패주를 하고 있고, 이제 남은,
차의 탄환도 거의 다 썼고요.
네. 사용량이 터졌다고들 하시는데 제가 못 봤거든요, 이펙트를? 혹시 다른 분들은 보셨나요? 저 못 봐서 그런데, 예.
아, 사력 터졌다고요?
아, 그래요?
채팅창에 그런데 저는 못 봤거든요?
아니요, 아직 안 터졌습니다.
예, 아직 안 터졌나요?
저도 못 보았던 것 같은데요.
그럼 뭐, 그건 나중에 보다 보면 알게 될 것 같고.
그렇죠.
둠파이어 이펙트라고 하네요, 어떤 분은.
그렇죠.
아, 그거 보고 헷갈리셨구나.
예, 터지면은 눈에 안 띌 수가 없는데.
아, 네. 그게 좀 헷갈리죠, 은근히.
네. 그리고 서로 양쪽 머릿수가 상당히 부족한 상태라서 아마 되게 늦게 켜지지 않을까 싶어요.
슬슬 탄약도 다 떨어졌고요.
네.
어, 그 와중에 사자 또 기회를 엿보고 있었죠.
아, 근데 그 전차는 전차다. 아무리 제약무리가 <laughs> 아무리 사기 전차래도 피 빠진 너한테 질 정도는 아니야 하면서
또 다크라이더 crossbow 저 군기병이 이동사격이 없는 데다가 할 때는 이제 직선으로밖에 사격을 못하기 때문에
네. 네. 멈출 때마다 화살 한 대씩 맞고 있죠.
근데 그 대신에 엄청 아프거든요?
네. 그리고
저기 전쟁 사자가 정예연대였다면 어땠을까? 아까 전에 본 그 디버프 있잖아.
속도 감소, 네.
아, 그렇죠.
그걸 걸면서 싸웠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속도전이라서, 예.
안 됐을 가능성이 제일 높겠죠. 맞춰서 왔을 거니까.
사자는 원래 동물의 왕인데 참 세계관에 이런 세계관에 있으니까 약간 댕댕이 상위 호환?
티라녹 저건 화살 빼려는 건가요?
이 정도.
일단은 그 하이엘프 쪽 화살을 다 썼고 다크엘프 쪽 화살이 있어가지고 하이엘프가 저거 다 빼기 전까지 좀 그 사리는 포지션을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티라녹으로 돌진 명령 시켰는데 아마 쏘지 못하게 방해하려는 역할 같고요.
둠파이어 워록도 이제 자기 능력 쿨 다 돌아왔을 거란 말이에요.
둠파이어 워록 능력. 영혼 강탈자 말씀이신가요?
그 살,
고통의 주문.
이제 뭐 이제 정회원되니까
네. 영혼 강탈자는 1회 제한이고 고통의 주문은 2회라서 고통의 주문 한번 쓸 수 있겠네요. 자,
저 고통의 주문도 고통의 주문인데 또 마법 따로 쓸 수 있는 거 있지 않나요?
그거 1회 제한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
네. 그 콜드원이 또 피가 많아가지고 그 뭐더라? 저 최근에 드워프 선생님 저거, 아, 콜드원 전차였지 그거는.
그 난동전창 말인가요?
네.
아, 그거 재밌었죠.
<laughs> 그것도 전차 박네요. 그러나 박다 말죠?
아, 이제 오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전차가 붙어가지고 딱히 이득 볼 게 없고.
이거 근데 사료 터지면 그냥 게임 끝 아닌가요?
용이 브레스 한 방 써주나? 브레스 다 썼나?
아, 근데 브레스를 쓰려다가 저기 사격을 맞으면은 움찔움찔 그래서 못 쓰거든요, 브레스를.
일단 고통의 주문 하나. 네. 네. 고통의 주문 마지막 거 빠졌습니다. 지금 물린 그 용의 창에 써줬고, 용의 창 확실히 든든하긴 하네요. 둠파이어로 피도 꽤 많이 빠졌습니다. 저거 빼는 동안.
간단한 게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다른 용의 창 이제 마법 하나 더 들어가고.
서로 눈치를 좀 보는 모습이 어떻게든 브레스는 다 넣고 싸우겠다.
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죠.
이게 어떻게든 아케인 전달체 달달 긁어 모아가지고 마법 한 방 써보겠다는 건데.
근데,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역시 드래곤 프린스. 근데 기병전 너무 약해요.
예. 아, 진짜, 하이엘프 선수가 그 전략?
잘 해줬지만,
전술이 진짜 오졌었는데, 그, 하필 기병 용의 창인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참, 다른 가격에 다른 기병이었으면,
이게 최소한 뭐 데미그리프나 이런 비슷한 가격대에 더 강한 기병이었으면은
예.
용을?
영웅강탈자. 한번 더 폭풍의 브레스.
아, 이거 뭐죠? 폭풍의 브레스 연계.
와, 씨.
아무래도 이제 물러갈 것 같습니다.
저 박으면 갑니다, 저거.
이거 마지막 희망이죠, 하에.
저거 피하고는 없이 들어가는 마법일 건데
드래곤 바빴습니다. 싱크 안 나오나요? 싱크 킬?
다크라이더가 점사하죠. 그럼 죽어요, 저거. 관통사격이거든요.
아,
죽었죠?
아크메이지가 막타를 치나요? 말키스 P 440? 리더십 터졌고?
그죠?
그렇죠.
도망 쫓아가질 않나요? 아,
이거를 말키스를 잡아서 역전각을 노리느냐.
공격 모션 중에 멀어져서 아마 공격이 취소된 것 같죠?
네.
근데 콜든 나이트가 너무 쌩쌩해가지고.
네, 저걸 잡을 게 없어서, 말레키스 킬.
네, 말레키스 죽어버리고.
이제 글로벌 이제 디버프가 들어가죠, 그러면?
이거 다크라이더도 각 잡고 사격을 해서 좀 딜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될 것 같죠, 상황이.
다크엘프 쪽에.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지상 유닛이 대응할 수단이 없기 때문에 다 잡히는 순간부터 이제 또, 네.
예. 고위 메이지가 뭐 도망치는 거밖에 없는데, 마법으로 저걸 잡기 힘들 것 같거든요?
이거 다크라이더로 사격각을 잡아서 어떻게든 저 아크메이지를 점사를 해주는 게
그래서 다크엘프 양각 벌려주죠. 쌀각을 내기 위해서.
그렇죠? 그게 맞는 거죠. 야, 이게 그 크로스보 다크라이더의 항상 꼽히는 단점이에요, 저게. 사격각 잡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 궁기병인데.
아, 근데 리더십이 확실히 한번 바뀔 때마다 리더십 흔들흔들 합니다.
그렇죠. 와, 아직까지 희망을 놓지 않고 있다는 게 정말 저는 놀랍습니다.
고위 메이지는 도망쳐야죠. 저기 있으면 안 되죠? 뭐야.
어? 여기 리더십 하나 터졌네요?
하이엘프 쪽이 서렌이겠죠? 전력상?
아, 하이엘프의 모든 문제점은 드래곤 프린스에서 나온다.
예, 진짜 하이엘이라 당했다.
하의 패배가.